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냥 다시 켜봤습니다. 저희가 아까 맘스터치 햄버거로 점심을 일단은 좀 먹었고요. 자, 하늘에서 내려는 우리 <laughs> 쓰레기들, 자, 치워야 될 게 이제 산더미입니다. 어떡합니까? 대리님 거기 괜찮나요? 대리님 거기
눈 쓸어야 돼요.
<laughs> 괜찮은 겁니까? 저희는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이제 어우 춥네요, 여러분. 여러분의 동네도 이 정도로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까? 오늘 좀 심한 것 같아요. 대설특보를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옥자네집 이 실장이고요. 사장님이 잠깐 사라진 관계로 대타로 진행을 맡고 있습니다. 사장님 너무 추워하셔가지고 저희는 아직 젊은 피기 때문에 <laughs> 열심히 또 이렇게 눈을 치우고 있습니다. 저희 넉가래 하나만 사주세요. 넉가래가 없어가지고 빗자루로 해야 될 것 같은데. 경기도 이천이 그렇게 먼 곳은 아닌데, 어우, 아닙니다. 아직입니다. 아직입니다. 저희 좀 더 쌓이면 그때. <laughs> 사장님! 사장님! 위험해요, 사장님! 저렇게 또 라이브 방송으로 살신성인의 모습을 보여주며 저렇게 알란트 홍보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 자,
눈길에도 강해요.
눈길에도 강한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눈이 많이 왔는데 사장님 많이 신나셔서 저희는 가게를 이렇게 손님이 없기 때문에 좀 비우고 제 막내 직원분은 이렇게 눈을 <laughs> 치우고 있고요. 사장님은 놀고 있고요. <laughs> 네, 퍼레이드 연습 중입니다, 지금.
눈길에도 강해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저희 고생 안 합니다. 저희 괜찮습니다. 그냥 갑자기 눈이 많이 오길래 한번 라이브 스트리밍을 <laughs> 하고 있고요. 아, 예. 여러분, 예. 네, 이 눈길에도 강합니다. 알란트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가격은 450 정도 됩니다.
와, 눈을 뜰 수가 없어. 눈을 뜰 수가 없어서 저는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설인이 되셨는데요? 예. <laughs>
눈길도 강해요.
자, 사장님은 이렇게 또 퇴근을 예고하시고 가셨습니다. 네, 저희는 남아서 눈을 치워야 됩니다. 눈이 치워집니까?
아니요.
괜찮습니까? 지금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지금.
저예요?
네네.
이걸로 너무 힘들어요.
네.
이걸로 쓰고 빨리 와주세요.
사장님 넉가래 하나만 사주십시오. 넉가래 하나 사주십시오.
뜨거운 물을 붓도록 해라.
다 옵니다 그거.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이걸 다 녹이도록 하자.
Oh my god.
우리 저거 없나요?
이거 실장님 뭐죠 이거?
어휴. 저희가 마돈 디스플레이 해놨거든요. 예. 한번 오셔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20년도 모델입니다. 눈을 걸레로 치우는 건 처음 본대요. 사실 이거는 치운다고 볼 수가 없어요. 사실 이거는 그냥 저희 그냥 쇼맨십이고요. 일을 하고 있다. 우리 막내 직원은 이거를 하고 있다. 여기는 경기도 부천입니다. 그러니까 밥 먹는 동안은 <laughs> 이렇게까지는 <laughs> 사장님 또 이렇게 퇴근하시기 전에 또 열일을 <laughs> 또 이렇게 열일을 합니다.
옷가래. 옥잔에서 파는 옷가래.
네. 역시 군필자들 다릅니다.
없으면 만들어라.
어우, 춥네요. 그러니까 밥 먹고 오는 동안 이렇게까지 많이 올 줄은 몰랐는데,
동진아, 썰매 띄워줘.
좀 심각할 정도로 많이 왔습니다. 불과 30분도 안 됐어요. 지금 이렇게 하얗게 된 게. 지금 옥자네 집으로 오시면 같이 이렇게 썰매도 타고, 자, 이렇게 네, 뭐 사이좋은 저희 옥자네 집을 보고 계십니다.
너 왜 그래? 아, 일부러 넘어진 거예요? 아니요.
<laughs> 사장님 고생하십니다. <laughs> 눈 털고 들어가세요. 눈 털고 들어가세요. 눈.
아니야, 저 지금 다시
옥길동만 오나요? 부천 전체 지역으로 안 오나요 지금? 예, 또 이렇게 보여드려야.
빠빠라빠빠 썰매 만들기. 눈이 오는 날에는 상자가 최고입니다.
사장님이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으시기 때문에
빠빠라빠빠
지금 자전거 <laughs> 박스로 썰매를 타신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빠빠빠라빠. 자, 동진아,
옥길동만 이렇게 오나요? 심각한데요? 그쵸. 염화칼슘 뿌리는 게 좋긴 한데 저희가 준비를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염화칼슘 뿌리진 않고 그냥 이렇게 썰매나 타면서 놀아볼 <laughs> 예정입니다. 그냥.
그걸로 당기면 안 돼. 얘를 당겨야 돼.
이거 장갑 끼셔야 돼요.
장갑 껴, 장갑 껴.
장갑 끼셔야 돼요.
빠빠라빠빠. 맥가이버. 빠빠라빠.
자, 여러분 평화로운 옥자네 집에 <laughs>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희 이렇게 눈 올 때는 일 안 하고 이렇게 놉니다. 그냥. 보고 계시는 분 중에 뭐 오고 싶으신 분은 뭐 오시면 같이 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썰매. <laughs> 이게 뭡니까? 여러분, 옥자네 사장님이 끄는 썰매 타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지금 옥길동으로 와주십시오. 자, 우리 막내 직원의 자, 엄청 복지입니다. 지금 이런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타보세요, 타보세요.
아, 네.
일로 갈 겁니다. 간다. 이야, 가볍구만. 이거 빠른데? 뭐야, 뭐야. 야, 우리 이거 알란테도 연결해서 타볼까? 어?
너무 좋은데요? 알란테 연결을 해요?
연결해보자. 안 되면 대기하라.
저희 옥자네 집 슬로건입니다.
마감하고 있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가기 여기 오시기에는 너무 멋지다고 말씀하십시오. 소통하십시오, 소통.
소통이요?
아우.
따라라.
저는
우리는 썰매를 타기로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썰매를 타기 위해서는 이 끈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저희 근무 중이지만 어떻게 놀면 더 재밌게 놀 수 있을까 고민하는.
자, 일단 이 선을 두 개를 이쪽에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됐죠? 자, 알란트 좀 주세요.
네.
그런 다음 알란트에 이거를 묶어줍니다.
알란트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아, 선이 좀 짧은 것 같은데?
자, 여기다가 여기입니다.
여기다가
여기. 이곳이 바로 묶는 곳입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후에 얘를 어떻게 묶죠? 이게 안 묶일 텐데.
될 것 같은데요?
타다 넘어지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잡아주시죠.
네.
자! 자! 자, 출발!
어우, 저희 <laughs> 자, 알란트 옥자네 썰매 지금 출발합니다.
출발!
자, 안전벨트.
어떻게 된 거죠? 왜 혼자가?
아, 실패.
아, 다음 방법. 다음 방법. 트레일러에 타는 수밖에.
형, 트레일러 그냥 망가뜨려도 되는 거예요?
이찬이 형입니다, 이찬이 형.
저 트레일러 말고 우리 사람 다, 아, 근데 그거는 썰매가 아니잖아.
그거는
그러면 오늘은, 아, 우리 그러면 여기서 맞춰야 되나요?
예. 예.
아! 새로운 방법!
황 감독님이 잘 노십니다. <laughs> 이러는데요.
스키! 이것은 스키!
갈까요?
이렇게 하고 얘가 끄면 안 되나?
너무 접지가 커서 얘만 써야 될 것 같아요.
하나에다 타고 하나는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자전거를? 그리고 자전거를 잡고.
가보자! 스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바보들의 행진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laughs> 라고 지금 댓글이 달렸습니다.
여기 나오면 되네. 출발!
저도 뭐 비슷한 생각입니다 지금. <laughs>
가란 말이야.
여러분, 이렇게 비싼 자전거로 이렇게 노는 사람들 보셨습니까? 지금 알란트로 지금.
실패.
아,
여러분, 실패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스키장을 가시죠?
저희는 스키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것도 최고지.
또 이렇게 타시는 분이 또
진짜 타시는 분이네. 저희는 가짜 타는 사람.
진짜로 저희는 <laughs> 컨셉이었잖아요.
저희는 가짜.
<laughs>
저분은 진짜.
진짜로 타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아,
아, 이게 이렇게 해서 떨어질 줄이야.
빨리 쓰세요.
예, 일해야죠 이제.
뭐하냐, 우리 오늘 할 거 뭐 있냐?
저희 눈 쓸어야 돼요.
눈은 다 온 다음에 쓰자. 군대에서 항상 했던 얘기잖아.
그쵸.
또 오는데 뭘 또 쓸어.
근데 아, 푸대가 있었으면 재밌게 놀았을 텐데.
초대가 없네.
푸대 여기 콩나물 국밥집에서 구해볼까요?
아니, 저는 내일 쉬는 날인데 감기 걸릴 것 같아서 저는 이미 들어가겠습니다, 이만.
저희 옆에 콩나물 국밥집 있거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희 밖에서 놀면 또 몸살 나기 때문에.
신나게 놀았다. 불태웠다.
저희 이렇게 신나게 놉니다. 어린 아이들처럼.
불태웠습니다.
사장님, 마무리 멘트 해주시죠.
자, 오늘 눈이 많이 오니까 여러분 눈길 차 운전 조심하시고요. 자전거도 오늘은 금지. 오늘은 집에서 게임하면서 가족들과 놀도록 하겠습니다. 옥자네집 열려있습니다. 안녕.
안녕.
7시까지입니다. 오늘은.
7시까지입니다. 대리님도 안녕. 네, 고생하셨습니다.
힘들다.